김건희와 관련된 거 요 얘기 뭐 질문 들어왔고 뭐 저도 보기는 했습니다. 김예성이라는 사람의 이름이 지금 거론이 되고 있죠. 김예성. 이 사람도 지금 출국금지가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김예성이라는 사람은 윤석열과 최은순의 집사 노릇을 오랫동안 하던 사람인데 이 사람은 사진도 돌아다니더라고요. 남자입니다. 남자. 사진도 돌아다니고 좀 체격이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의 뭐 전신샷은 아니지만 남자인데 연세대 법대를 나와서 서울대 EMBA 경영전문대학원을 김건희가 다닐 때 요때 같이 동기였었던 사람입니다. 김건희가 이 대학원을 다닐 때 자기가 친하게 지내던 뭐 호스트바의 동생도 거기다가 집어넣고 뭐 여러 가지 그 인맥들을 거기에서 되게 많이 만났어요. 그죠? 이 사람이 나중에 코바나 콘텐츠에 감사도 하는데 최은순의 위조 공범을 굉장히 많이 해주는데 지금 이 사람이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이거의 특검에 걸려가지고 지금 그 출국금지가 되었는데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21g, 네네. 렌터카 사업을 할 때 부채가 346억 원인 부실기업인데 막 대형 큰 대기업에서 투자를 184억을 받아가지고 주식을 다 팔아서 그러니까 184억을 사기를 친 거예요. 사기를 쳐서 이 김건희네하고 그래서 팔아서 46억 원을 꿀꺽 해가지고 뭐 제주도에서 은퇴해서 즐겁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사람을 지금 불려오고 있다라는 건데, 자, 그동안은 그냥 이름도 안 나오고 이랬다가 이제 이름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는데, 김건희와 이 사람은 어떤 부적절한 관계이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도 돌고 있죠. 네. 이 둘의 속마음과 관계를 좀 보도록 할게요. 김건희와 김예성과의 관계, 지금의 마음, 김건희, 김예성.
알아둬야 될 관계. 이미 4월에 출국했다고요? 출국 금지라던데? 둘이 좋아하는 사이였을 거예요. 좋아하는 사이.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김건희는 그 남편이랄까? 레이아웃으로 놔둬야 되는 사람은 이제 권력이 있는 사람을 이렇게 놔두고, 또 자기가 좀 좋아하고 남자로서 대하는 사람은 또 따로 있고, 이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예. 지금의 상황에서도 뭐 그렇게까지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연령이 꽤 있으시니까. 그런데 지금 보면은 김건희는 이 사람을 어떻게 생각했냐에서 태양의 카드가 나옵니다. 남자로 봤을 것 같아요. 남자로 봤고 멋지게 봤고, 그리고 뭔가 사진 보니까요, 김건희가 좋아할 그런 과로 보이긴 했어요. 그런 과로. 김건희가 지금까지 소문이 있는 남자들 있잖아요. 그 남편으로 소문난 사람들 말고 그냥 연인이지 않았을까 하고 소문난 사람들의 그 느낌이 있습니다. 막 이런 느낌이기는 해요. 네, <laughs> 김성훈 닮았다. 뭔가 조금 이미지가 그렇습니다. 그죠? 그렇게 좀 봤다 이고요. 마음으로 좋아했네요. 투컵스 나옵니다. 이 남자를 좋아했다. 좋아했을 거예요. 약간 느끼한 느낌이 있습니다. 맞아요. 느끼한 느낌 있어요. 그리고 소드의 10번이니까 이 사람하고 과거의 관계였었던 건 맞는 것 같습니다. 예전에 좋아했고 내가 저 사람 남자로서 한때 좋아했고 근데 지금은 뭐 헤어졌어. 그런 상황일 수 있어요. 근데 누가 더 좋아했냐면 김건희가 더 좋아한 것 같아요. 이 사람은 김건희와 어땠냐 하면, 예, 완제 10번. 좀 힘든 여자였다라고 생각할 것 같고요. 그리고 같이 이것저것 하는 그 서포트 해주는 상황이 좀 힘들었을 수 있을 것 같다.
입니다. 자, 교황의 카드예요. 이건 상하관계가 있는 카드죠. 그러니까 집사 노릇을 했잖아요. 이 사람은. 집사 노릇을 했으니까 내가 모시고 좀 섬겨야 되는 그 상황이었는데 좀 피곤한 여자, 힘들게 했던 여자이기는 하지만 자기한테 어떤 메리트는 있었을 것 같다. 이고 이 사람이 볼 때 김건희는 진짜 예, 금전적인 메리트가 되게 많죠. 그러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집사 노릇을 하면서 덕을 본 그런 상황이고 그 관계가 힘들었다. 그 성격이 보통이 아니어서 힘들었다입니다. 두 사람의 관계 안에는 네, 완즈의 왕과 숨어있는 관계의 완즈의 여왕의 카드가 나오네요. 자, 지금 봤을 때 이 둘의 관계에 있어서는 굉장히 있잖아요. 성적인 것들 많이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거기에는 완전 에이스. 이 불의 카드들 모두 다 그 육체적인 거에 있어서 강한 관계가 있을 때도 공통적으로 나올 수 있는 카드들입니다. 그래서 둘이 좀 뭐 좋은 사이였을 수 있고요. 네, 단정해서 얘기하긴 그렇지만 <laughs> 좋은 사이였을 수 있고 거기에는 이 김건희 쪽에서 리드를 많이 했을 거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러니까 누가 위아래 하면 여자 쪽이 훨씬 위인 거예요. 위고 좋아해서, 그러니까 목적이 뭐 돌쇠처럼 쓰기도 했지만 여기가 마님이긴 마님이야. 그런데 돌쇠야 저녁에 들어와라 하는 것도 있었을 수 있고, 뭐 어디까지나 이건 타로로 가능성입니다. 그리고 또 남자 쪽에서는 요 마님하고 잘하면, 심부름 잘하면 떨어지는 게 있으니까 괜찮고 뭐 그런 상황이었고, 현재로도 두 사람은 이 연인의 카드가 나와요. 둘이 좋아했었다라는 그 기억은 있어요. 앞으로요. 네, 월드카드. 네, 수사 들어가면 이건 끊어지겠죠. 여태까지는 그 연인 관계는 끝났다 하더라도 좋은 관계로 컨택하고 가끔은 뭐 연락하고 그 정리가 완벽하게 된 관계는 아니었을지 모르겠지만, 자, 월드가 뜨고요. 에이스 소드 뜹니다. 제가 봤을 땐 이거 남자가 뭔가 배신할 내용이 있을 것 같아요. 뭐 내용을 다 얘기한다든지. 이거 김건희 입장에서 에이스 소드거든요. 그러니까 저것 봐라 하고 단호하게 그 사람이 얘기한 거는 나하고는 무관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. 지금 이 남자의 지금 이제 수사를 받아야 되고 이런 상황인데, 이 사람의 지금 마음은 어떤가 한번 볼게요. 어떻게 수사를 받을 생각인가? 김건희를 감싸줄 생각으로 있는가? 어떻게 할 생각인가? 이 사람은 좀 특이한 기질이 있기는 하네요. 자, 일단 황제 카드 펜타클의 2번 컵의 여왕입니다. 그리고 어떤 식으로 수사를 받을 생각인가 해서 완지의 여왕의 월드카드에 절제 카드가 나왔네요. 요렇게 갑니다. 이거 이 사람이 하는 거 봐서 이야기를 하는 면이 더 많을 것 같아요. 이야기를. 하는 거 봐서. 하는 거 봐서 이야기를 한다. 그런데 아직까지는 있잖아요. 이 사람은 이 머릿속에는 뭐가 들어있냐면은 자기가 벌 받을 거라는 생각 이런 거가 많다라기보다도 나는 시켜서 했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괜찮지 않을까. 그러니까 이 투자를 받고 했던 부분에 있어서도 본인이 이제 결과적으로 이건 뭐 털어먹은 거기는 한데 그게 뭐 법적으로 하자 있었어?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. 나는 괜찮아 같은. 근데 이 사람이 얘기를 할까? 얘기할 거라고 봐요. 저는. 조금 분위기 봐가면서 이겠지만 이야기를 털어놓을 거다라고 보여지는 모습입니다. 4월 달에 출국이 확실하다? 지금 뭐 제주도에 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. 제주도에. 이 사람 처벌받게 될까? 한번 볼까요? 처벌받게 될까? 그러니까 본인은 잘못이라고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. 처벌받게 될까? 구속이 될까? 뭐 이렇게 볼까요? 이 사람도 구속이 될까?
저는 될 건데. 된다고 봐요. 된다고 봐요. 근데 언제쯤? 5개월, 4개월, 5개월, 뭐 요 정도? 요 정도? 자, 일단 지금 정의의 달카드, 이거 이 사람 입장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. 이 사람 입장에서 보고 있을 때, 자기도 지금 이 출국 금지에 이게 걸려있는 요 상황, 요게 굉장히 마음적으로 불안한 느낌으로 보여지고요. 근데 4번 소드, 행맨, 원활하지 않습니다. 근데 뭐 당장 잡히는 거는 아닌 것 같은데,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제가 봤을 땐 4개월, 5개월 뒤쯤 6번 소드에 9번 소드 뜨네요. 자, 지금 봤을 때는 이 사람 요 시기에 다시 걸릴 일이 있겠다. 그때쯤 운세가 안 좋다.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에요. 자, 뭐 저는 다시 잡힐 걸로 보입니다. 나갔다고 한다면 붙잡힌다. 나갔다고 하면 다시 잡아올 수 있나? 김예성? 아, 나갔다고 하면 잡기 쉬운 모습은 아니다. 지금 보면. 네. 0번 풀카드 나오네요. 근데 5, 6개월, 4개월, 5, 6개월, 아니요, 5개월, 5개월, 6개월 뒤쯤에 이 사람이 좀 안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. 안 좋은 일이. 그래서 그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제가 검색한 거는 출국 금지. 아, 근데 방금 뉴스가 나온다니까 그 얘기가 맞겠죠? 네. 5, 6개월 뒤쯤 한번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. 이렇게 보여지네요. 네.